로블록스조아입니다. 오늘 한번 해피에 들어와 봤는데요. 제가 예전에 해피를 조금 해봐가지고 좀 잘하긴 하지만 이해 부탁드리고요. 이건 괴물을 피하는 겁니다. 제가 안 하는 이렇게 빨라지면 괴물이 근처에 있다는 거고요. 그럼 빨리 도망쳐야 합니다. 저보다 고인물들이 이런 기술을 하면서 도망치고 이러는데요. 저는 그냥 뉴비뿐입니다. 네, 이걸로 이렇게 도망쳐야 하고 이쪽에서 점프하면 빨라지고 갑자기 화면이 넓어진다면 괴물이랑 가깝다는 얘기고요. 이 게임 이름은 이제 해피입니다. 뭐야? 해피가 좀 재밌어요. 어디 또 이렇게 구하러 갈 수도 있고요. 뉴비만 구하러 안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래도 중간이기 때문에. 잠시만요. 아, 근데 괴물이 안 보이거든요? 어? 아, 자동차 타는 애가 괴물이었군요. 아, 저 진짜 몰랐어요. 자, 50분 남았습니다. 우와! 아니, 무슨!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누가 좀. 감사합니다. 눈이 너무 무서워요. 감사합니다. 이제 9분 남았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저는? <laughs> 아까 웃기지 않았나요? 이쪽은 위험하지 않은 것 같으니까 이렇게 이쪽에 올라가 주고요.
조용함 약간 어려웠거든요. 앉기. 한번 건치군 한번 볼까요? 저게 쫓아가는 쟤 있잖아요. 루비. 개인 것 같고요. 잠시만요. 예? 아니, 사다리까지 탈 줄 몰랐는데? 이건 좀 에바다. 너무 무서워요. 와! 지하입니다. 이런 구간이 있군요. 이쪽 새로 나온 맵 같은데 참 신기하죠? 싫어요. 아니! 내가 왜 저기로 갔을까요? 제발 도와주세요. 진짜 도와주네요. 무서워. 죽었어요. 이번 영상은 이쪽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만 이쪽 영상에서 안녕, 로니 여러분들.